졸업을 앞둔 A씨는 취업 걱정에 잠을 이룰 수가 없다. 무역직이나 해외 영업직에 관심이 있지만 무엇을 준비해야 하고 어떤 회사에 지원해야 할지 막막하기만 하다. 다행히 지인으로부터 무역 현장에서 오랫동안 일한 전문가를 소개받아 궁금증을 풀어보기로 했다.
무역회사에 취업하고 싶으세요?
네.
특별한 이유라도 있나요?
특별한 이유라기보단 그냥 멋있는 직업 같아서요. 해외여행도 마음껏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무역직이나 해외 영업직이 멋진 직업인 건 사실입니다. 성취감도 크고요. 하지만 모든 인간사가 그런 것처럼 무역직이나 해외 영업직이 좋은 면만 있는 건 아닙니다.
나쁜 면은 무엇인가요?
일단 언어와 상관습이 다른 외국과의 거래이다 보니 문제가 많이 발생합니다. 클레임이 발생하거나 무역 사기에 휘말릴 수도 있고요.
하지만 어떤 직업이라도 문제는 있기 마련이잖아요.
그렇습니다. 무역직이나 해외 영업직으로 일하다 보면 여러 가지 어려움에 직면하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에서 가장 멋진 직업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건 좀 과장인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보통 의사나 변호사 같은 직업을 최고의 직업으로 손꼽는데 사회적으로 인정받고 안정적인 수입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것 말고는 무역직이나 해외 영업직보다 특별히 나은 것이 없습니다.
무역직이나 해외 영업직이 의사나 변호사보다 나은 것이 무엇인가요?
우선 상대적으로 자유롭지요. 외국과의 연락이 주를 이루다 보니 시간적으로 여유를 가질 수도 있고요. 아픈 사람을 상대하는 의사나 법률적인 문제에 휘말린 사람들을 상대하는 변호사보다 해외 거래처를 상대하는 무역직이나 해외 영업직이 정신적으로도 훨씬 안정적이지요.
하지만 수입 면에서는 의사나 변호사하고 상대가 안 되잖아요.
물론 평균적인 수입 면에서는 무역직이나 해외 영업직이 떨어지는 것이 사실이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대기업의 임원이 돼서 고소득자가 될 수도 있고 독립적으로 무역회사를 운영해서 의사나 변호사가 부럽지 않을 정도로 부를 쌓을 수도 있습니다.
결론은 하기 나름이네요.
그렇습니다.
무역회사에 들어가려면 무엇을 준비해야 하나요?
특별히 준비할 것이 없습니다.
준비할 것이 없다뇨? 무역 자격증도 따야 하고 외국어 실력도 있어야 하지 않나요?
물론 무역 자격증이나 외국어 실력이 있으면 좋지만 무역 자격증이 없거나 외국어 실력이 뛰어나지 않더라도 얼마든지 무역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건 좀 의외네요. 제 주변에 보면 무역직이나 해외 영업직으로 취업하려고 국제무역사나 무역영어 시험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그런 자격증을 따서 나쁠 건 없지만 그런 자격증이 있다고 해서 취업이 보장되지도 않고 없다고 해서 취업하는데 결정적인 장애물이 되지도 않습니다.
특히 종합상사를 비롯한 대기업에서는 국제무역사나 무역영어시험 합격자를 우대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그건 왜죠?
국제무역사나 무역영어시험에 합격했다고 해서 바로 실무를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어차피 무역 일을 하려면 회사에 들어가서 새로 배워야 하기 때문입니다.
국제무역사나 무역영어 시험에 합격했는데도 바로 실무를 할 수 없는 이유가 뭔가요?
자격시험의 특성상 실무와 상관없는 문제가 많이 출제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국제무역사의 경우 실무와 동떨어진 이론이나 일반적인 무역거래와는 상관없는 지엽적인 문제에 치중하는 반면에 정작 실무를 할 때 중요한 외국인을 상대하는 요령이라든가 외국의 무역환경, 상관습이나 무역거래 관행 등에 대한 문제는 거의 다루지 않습니다.
그런 문제는 시험에 출제하기 힘든 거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그것이 자격시험의 한계지요. 실제로 무역 현장에서 오랫동안 근무한 사람들조차도 국제무역사 시험에 합격한다는 보장이 없을 정도로 시험을 위한 시험에 불과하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대기업에서는 무역 자격증을 특별히 우대하지 않는다고 하셨는데 중소기업은 어떤가요?
중소기업 중에는 무역직이나 해외 영업직을 뽑을 때 무역 자격증 소지자를 우대하는 회사가 종종 있습니다. 시험의 내용과 상관없이 이왕이면 무역을 공부한 사람을 뽑는 것이 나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대기업과 중소기업에서 무역 자격증 소지자를 달리 대하는 이유가 뭔가요?
대기업에서는 신입사원에게 실무교육을 시킬 수 있는 교육 시스템이 갖춰져 있고 일정 기간 선배 사원에게 일을 배울 수 있는 수습기간을 거치기 때문에 굳이 입사할 때 무역 실무 지식을 갖춘 사람을 뽑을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설사 무역 자격 시험에 합격한 사람을 뽑더라도 막상 일을 시켜보면 무역 실무 지식이 전무한 상태로 입사한 사람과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그럴 바엔 인성이나 자질면에서 좀 더 무역직이나 해외 영업직에 적합한 사람을 뽑는 것이 낫다는 판단을 하는 겁니다. 반면에 교육 시스템이 갖춰지지 않고 수습기간 없이 바로 일할 사람이 필요한 중소기업에서는 시험 내용과 상관없이 무역 자격증 소지자를 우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회사별로 무역 자격증을 우대하는지 안 하는지는 어떻게 확인하나요?
개별 회사별로 모집 요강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집요강에는 명시하지 않더라도 무역 자격증 소지자를 우대하는 경우도 있지 않나요?
중소기업이라면 그럴 수도 있지만 대기업에선 그럴 가능성이 희박합니다. 실제로 종합상사를 비롯한 대기업 인사 담당자 중에는 국제무역사라는 시험이 있는지도 모를 정도로 무역 자격 시험에 관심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취업할 때 우대받지 못하더라도 현장에서 일할 때 도움이 되지 않나요?
자격증이 없는 것보단 낫지만 큰 기대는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왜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시험의 특성상 실무와 동떨어진 문제들이 많이 출제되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무역 자격증을 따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그 시간에 다른 걸 준비하는 게 좋을까요?
정답은 없지만 대기업에 취업할 목적이라면 굳이 따지 않아도 되고요. 중소기업에 취업할 목적이라면 따두어서 나쁠 건 없습니다.
외국어는 어떤가요?
무역직이나 해외 영업직으로 일하려면 필수적으로 외국인을 상대해야 하기 때문에 외국인과 의사를 소통할 수 있을 만큼의 외국어 구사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또한 대기업이나 중소기업을 막론하고 외국어 가능자를 우대하고 대부분 토익이나 오픽 같은 영어 시험 점수를 요구하기 때문에 외국어 실력은 필수입니다.
외국어를 어느 정도 해야 하나요?
잘할수록 좋지만 일단 영어 점수를 요구하는 회사에 지원할 때는 가급적 높은 점수를 받는 것이 유리합니다.
실제로 일할 때는 어떤가요?
솔직히 현장에서 일할 때는 복잡한 구문이나 문법 같은 건 몰라도 됩니다. 외국인과 의사소통이 가능하고 기본적인 무역 용어만 이해하면 됩니다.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무역 일을 하면서 아주 고급 영어를 사용할 기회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우리가 국내에서 물건을 사고 팔 때도 고차원적인 대화를 나눌 일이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영어 말고 제이 외국어도 공부해야 하나요?
제이 외국어를 할 수 있으면 좋지만 영어만 잘해도 무역 일을 하는데 크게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왜죠? 이왕이면 여러 가지 외국어를 할 줄 아는 게 유리할 것 같은데요.
무역 서류를 작성하고 외국인과 연락할 때는 국적과 상관없이 주로 영어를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다만 제이 외국어를 구사할 수 있으면 해당 국가, 거래처 사람과 인간적인 친분을 쌓는 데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영어가 서투른 거래처를 상대할 때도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실제로 특정 국가와의 거래에 주력하는 업체 중에서는 해당 국가 언어를 전공한 사람을 우대하기도 합니다.
제이 외국어 중에서는 무엇을 공부하는 것이 유리한가요?
중국어나 스페인어, 아랍어 등이 사용 인구가 많아서 상대적으로 유리하지만 이 밖에도 일본어, 러시아어, 인도네시아어, 베트남어 등 다양한 언어 전공자들을 우대하는 경우가 있으므로 자신이 관심 있는 국가의 언어를 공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영어 공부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문법에 구애받지 않고 실무 영어를 익히는데 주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무 영어라는 게 뭔가요?
말 그대로 현장에서 실무적으로 사용하는 영어를 뜻합니다. 외국인과 무역거래에 따르는 여러가지 조건에 합의하고 오더 진행에 따르는 과정을 follow-up하기 위해서 필요한 영어를 뜻합니다.
회화와 작문 중 어느 것이 좀 더 중요한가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회화보다 작문이 중요합니다.
왜죠?
대부분의 상담이 이메일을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영문 이메일을 작성하는 요령이 있나요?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두 가지라뇨?
짧게 쓴다, 쉽게 쓴다. 무역 거래를 위해서 이메일을 주고받을 때는 빠르고 정확하게 의사를 전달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장황하게 쓰거나 어려운 표현을 쓰는 것보다 가급적 짧고 쉬운 표현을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무역회사에 들어가기 전에 무역 실무는 어느 정도 공부해야 하나요?
굳이 무역 실무를 따로 공부하지 않아도 되지만 정 불안하다면 기본적인 용어 위주로 가볍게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무역 일을 하려면 제대로 무역 실무를 공부해야 하지 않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보통 무역 일을 시작하기 전에 무역 실무를 마스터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은데 무역 실무는 마스터할 수도 없고 마스터할 필요도 없습니다.
무슨 말씀이신지요?
무역이란 것이 아이템이나 거래처에 따라서 워낙 다양한 형태로 진행되기 때문에 무역과 관련된 모든 것을 공부해보았자 실제로 현장에서 활용할 수 있는 건 극히 일부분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국내 거래에서도 일반 상품만 취급할 경우 자동차 판매에 사용되는 리스 관련 용어나 농수산물 도매에 활용하는 경매 관련 용어를 알 필요가 없고 일반 승용차만 운전할 사람이 중장비 운전법을 배울 필요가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수출만 할 사람이라면 수입 업무에 대해서는 배울 필요가 없고 운송이나 보험, 통관 등과 같은 업무는 각각 포워더, 보험회사, 관세사가 대신 처리해주기 때문에 구체적인 내용을 몰라도 됩니다. 무역 관련 법규도 따로 공부할 필요가 없고 일을 하다가 해당되는 부분만 그때그때 확인하면 됩니다.
아무리 그래도 무역 일을 시작하기 전에 어느 정도는 공부해 두어야 하지 않나요?
문제는 각자 어떤 용어나 절차가 필요한지를 미리 알기가 힘들기 때문에 일을 시작하기 전에 기본적인 용어만 알아두고 구체적인 내용은 일하면서 그때그때 필요한 내용을 확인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우리가 국내에서 물건을 사고 팔 때도 미리 공부하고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물건을 사고 팔면서 자연스럽게 배우듯이 무역 일을 하기 전에 무역을 마스터해야 한다는 강박관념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실제로 무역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 중에 무역을 제대로 공부하고 무역 일을 시작한 사람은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대부분 무역의 무자도 모르고 무역에 입문해서 무역 일을 하면서 배운 경우에 해당합니다.
무역회사에 취업하려면 어떤 전공이 유리한가요?
회사에 따라서 다르지만 대기업에서는 상경계열이나 외국어 전공자, 이공계열까지 다양한 전공자를 뽑습니다. 중소기업도 비슷합니다만 일부 중소기업에서는 무역학과나 국제통상학과와 같은 무역 관련 학과 전공자를 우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기업에 취업할 때는 무역 관련 학과를 전공하는 게 도움이 되질 않나요?
그렇습니다.
왜죠? 이왕이면 무역 관련 학과를 전공하는 것이 현장에서 일할 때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대기업에서 신입사원을 뽑을 때 무역 자격시험 합격자를 우대하지 않는 이유와 유사합니다. 어차피 대학에서의 전공은 학문에 불과하기 때문에 무역 관련 학과를 전공했다고 해서 무역 일을 잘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럴 바엔 전공과 상관없이 인성이나 자질면에서 무역 업무에 적합한 사람을 뽑는 것이 장기적으로 유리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실제로 무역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전공을 분석해보면 경제 경영 관련 학과 출신이 가장 많고 외국어 전공자나 이공계열, 인문계열, 심지어 예체능 계열까지 다양한 전공자들이 현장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무역회사에서 이공계를 뽑는 이유가 뭔가요?
무역이라는 것이 어차피 물건을 사고 파는 것이기 때문에 자신이 취급하는 상품에 대한 전문 지식이 있는 사람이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화학제품을 취급하는 회사라면 화학 전공자를, 전자제품을 취급하는 회사라면 전자전공자를 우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역 일을 하려면 어떤 회사에 들어가야 하나요?
글로벌 시대를 맞이하여 오늘날 무역거래를 하지 않는 회사는 거의 없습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수출기업인 삼성전자나 현대자동차, 엘지전자는 물론이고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회사에선 무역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대한항공에선 비행기를 수입하고 게임회사에선 게임을 수출합니다. 이마트에선 매장에서 판매할 다양한 상품을 수입하고 케이비에스에선 방송기자재를 수입하는 한편 방송 프로그램을 수출합니다. 따라서 대부분의 회사에서 누군가는 무역과 관련한 일을 하게 마련입니다.
무역회사에서만 무역 일을 할 수 있다는 고정관념을 버려야겠네요.
그렇습니다. 대기업은 물론이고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대부분의 중소기업까지 무역 업무가 배제된 회사는 찾기가 힘들 정도입니다.
그 많은 회사 중에 어디를 선택해야 할까요?
당연히 대기업에 들어가는 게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대기업에 들어가기가 힘들다면 차선책을 강구해야 합니다.
차선책이라면?
일단 히든 챔피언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히든 챔피언이 뭐예요?
말 그대로 숨어있는 챔피언이라는 뜻입니다. 회사는 엄청 좋은데 사람들이 잘 모르는 회사를 뜻하지요.
회사가 좋은데 왜 사람들이 모르나요?
취급 품목이 일반 상품이 아니기 때문이지요. 각종 장비나 소재, 부품 같은 품목을 취급하는 회사 중에 국제 경쟁력이 있는 회사들이 많은데 소비재가 아니기 때문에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경우가 많지요.
그런 회사를 어떻게 찾나요?
취업 사이트에서 회사 소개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고 경제신문에서 소개하는 기업 정보에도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무역직이나 해외 영업직 구인 정보를 전문적으로 다루는 사이트가 있나요?
있습니다. 한국무역협회에서 운영하는 잡투게더라는 사이트에 접속하면 무역직이나 해외 영업직에 특화된 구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미생이라는 드라마를 보고 종합상사에서 일하고 싶다는 꿈을 꾸게 되었는데요. 종합상사에 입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종합상사는 무역지망생들에게 꿈의 직장이지만 신입사원을 뽑는 숫자가 제한되어 있고 고스펙자들이 많이 몰려서 취업에 성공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일단 종합상사에서 신입사원을 뽑을 때는 다른 대기업과 마찬가지로 무역 관련 학과 전공자나 국제무역사나 무역영어시험 합격자를 우대하지 않습니다.
그럼 종합상사에선 어떤 기준으로 신입사원을 뽑나요?
일단 일부 특수외국어학과나 특정 이공계학과를 우대하는 경우가 있고요. 대부분은 전공과 상관없이 뽑습니다. 또한 오픽이나 토익 스피킹 같은 어학 점수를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구체적인 모집 요강은 개별 기업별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종합상사에 입사하면 무역일을 종합적으로 배울 수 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일단 종합상사에서 취급하는 품목이 일반 상품보다는 원자재나 자본재 쪽에 치우쳐 있어서 일반적인 무역거래와는 다른 방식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주요 국가마다 해외지사가 설치되어 있어서 해외지사를 통해서 해외 거래처를 상대하는 경우가 많고 부서별로 업무가 세분화되어 있어서 한 사람이 무역일을 종합적으로 처리하기보다는 무역 업무의 일부분만을 맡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건 종합상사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대기업 무역부서의 공통사항입니다.
그럼 종합상사나 대기업에서 근무하다 독립해서 무역일을 하려면 애로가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훗날 독립할 계획이 있다면 대기업보다는 중소기업에서 무역일을 배우는 게 바람직합니다. 대기업과 달리 중소기업에서는 담당자가 무역 업무 전반을 종합적으로 처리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무역회사에 들어가면 어떤 일을 하게 되나요?
회사에 따라서 다르지만 해외 거래처를 개발해서 오더를 성사시키고 계약된 오더를 관리하는 업무를 주로 하게 됩니다. 이런 업무를 두루 할 수도 있고 그중 특정 업무만 담당할 수도 있습니다. 대기업일수록 업무가 분업화되어 있어서 해외 거래처를 상대하는 해외 영업직과 무역 서류를 챙기고 오더를 관리하는 무역사무직으로 나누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해외 지사를 통해서 해외 거래처를 상대하는 경우가 많아서 극단적인 경우 무역직이나 해외 영업직으로 입사해서 해외 출장 한번 못 가보고 영어 한마디 사용할 기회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중소기업은 어떤가요?
중소기업도 회사마다 다르지만 대기업처럼 업무를 분담하지 않고 한 사람이 무역거래의 전 과정을 맡는 경우가 많습니다.
회사에 들어가서 실제로 어떤 일을 맡게 될지는 개별 기업별로 별도로 확인해야겠네요.
그렇습니다. 일단 모집 요강을 꼼꼼히 살펴보시고 애매할 경우 지원하는 회사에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성격이 내성적이고 소극적인 편인데요. 무역직이나 해외 영업직으로 일하는데 문제가 되지 않을까요?
무역직이나 해외 영업직으로 일하면서 두각을 나타내는 사람 중엔 의외로 내성적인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이유는 무역직이나 해외 영업직의 특성상 국내 영업직처럼 직접 사람을 만나서 영업활동을 하기보다는 이메일이나 전화를 통해서 상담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외국 업체와의 거래다 보니 오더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챙겨야 할 서류도 많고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꼼꼼하게 확인해야 할 것들도 많아서 덜렁대는 사람보다는 꼼꼼한 사람이 오히려 무역직이나 해외 영업직에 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성이 무역 일을 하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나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분야보다도 여성들의 활약이 뛰어난 곳이 무역 현장입니다. 그만큼 무역일이 섬세하면서도 꼼꼼한 여성에게 적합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유럽이나 미국 등과 같은 선진국에서는 무역 담당이 여성인 경우가 대부분이고 중국을 비롯한 아시아권에서도 여성이 차지하는 비중이 높습니다.
그래도 여성으로서 해외 거래처를 상대하려면 어려움이 있지 않나요? 접대 자리도 많을 텐데.
요즘엔 접대 문화도 많이 바뀌어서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포워더나 관세사와 같은 물류업체에 취업해서 경험을 쌓은 후에 무역업체로 이직하는 건 어떤가요?
별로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왜죠?
물류업체에서 하는 일과 무역업체에서 하는 일이 근본적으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다른데요?
무역업체에서는 해외 거래처를 개발해서 오더를 성사시키는 일이 주 업무인데 반해서 물류업체에서는 물건을 국내에서 외국으로 보내거나 외국에서 국내로 들여오는 것과 관련된 물류 업무가 주 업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물류업체에서 일하면 간접적으로나마 무역 업무를 접할 수 있고 물류업체에서 근무하는 사람 중에 무역 실무에 정통한 사람도 있지만 물류업체에서 아무리 오랫동안 근무하더라도 해외 거래처를 직접 상대할 일이 없기 때문에 물류업체에서 일한 경험이 무역업체에서 일할 때 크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무역직에 관심이 있다면 처음부터 무역회사에 들어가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무역협회나 코트라 같은 기관에 들어가는 건 어떤가요?
두 곳 모두 안정적이고 근무 환경도 좋은 곳이지만 이들 기관은 자신이 직접 무역거래를 하는 곳이 아니고 무역업체를 지원하기 위한 기관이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해외 거래처를 상대할 일이 없고 상대적으로 성취감이 떨어질 수도 있다는 것을 감안해야 합니다. 또한 코트라의 경우 의무적으로 해외 무역관에 근무해야 한다는 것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무역직이나 해외 영업직으로 지원할 때 자기소개서를 어떻게 작성하는 것이 좋을까요?
지원하는 회사가 대기업이냐 중소기업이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대기업에 지원할 때는 가급적 자신이 무역이나 해외 영업 일을 하는데 적합한 인성의 소유자라는 사실을 부각시키고, 당장 일할 사람이 필요한 중소기업에 지원할 때는 기본적인 무역 실무 지식을 갖추고 있다는 사실을 부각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무역이 한물 갔다거나 무역회사의 입지가 갈수록 좁아지고 있다는 주장이 대두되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인터넷을 통한 정보 교류가 활성화됨에 따라 무역을 전업으로 하는 무역회사의 입지가 약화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미 말씀드린 대로 이제는 대부분의 회사가 직접 무역거래에 나서고 있는 만큼 무역직이나 해외 영업직에 대한 수요는 계속될 것입니다. 또한 에이아이가 아무리 발달하더라도 해외 거래처와의 인간적인 교류가 필요한 무역직이나 해외 영업직을 완전히 대체하기는 힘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무역 현장에서 오랫동안 일한 선배로서 한 말씀 해주세요.
무역 일을 하다 보면 힘든 순간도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역 현장에서 일하는 것처럼 보람있고 성취감 있는 일을 찾기 힘듭니다. 아무쪼록 무역을 통해서 꿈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인터뷰를 마치고 돌아서는 A씨의 발길이 가벼웠다. 그동안 막연하게만 느껴졌던 무역 취업에 대한 궁금증이 많이 해소된 것 같았다. 언젠가 책에서 읽은 문구가 생각났다. 무역은 이론이 아니라 실전입니다.